사상 초유의 사태가 터졌습니다. 남중국해의 불길한 파도가 베트남을 뒤흔들던 순간 모든 방어 전략은 허공에 흩날렸습니다. 그러나 K nine 자주포가 불을 뿜는 순간 오만했던 장군들조차 고개를 숙였습니다. 중국의 위협조차 얼어붙게 만든 한국의 압도적 기술. 지금부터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충격의 전말을 공개합니다. 제 이름은 린, 하노이 국방대학교에서 평생을 군사 역사 연구에 바친 사람입니다. 제 신념의 뿌리는 오직 하나, 우리 베트남은 외세의 힘없이도 스스로를 지켜왔다는 자부심이었지요. 그 자부심은 저의 모든 연구와 주장을 지탱하는 단단한 기둥과도 같았습니다. 육군에서 존경받는 꽝소령이 낡은 정글전 교범을 들고 제 연구실을 찾았을 때도 저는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그는 정글 지형을 이용한 게릴라 전술의 유효성을 열정적으로 설명하더군요. 그의 말은 제 신념에 기름을 붓는 것과 같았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방식으로 충분히 강하다고 저는 다시 한번 되뇌었습니다. 해군 잠수함 장교인 탄은 제 오랜 친구이기도 합니다. 그는 드넓은 바다야말로 베트남을 지키는 가장 완벽한 방패라고 늘 말하곤 했었죠. 육상에서 아무리 강력한 화력을 갖춘다 한들 결국 바다의 변수를 넘어서지 못할 것이라는 게 그의 지론이었습니다. 국방부의 중요한 회의 석상에서 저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외국의 첨단 무기를 도입하자는 일부의 주장은 결국 정치적 의존의 다른 이름일 뿐이라고 말입니다. 상부에서는 한국의 방산기술 설명회에 참석해 볼 것을 조심스럽게 제안했습니다. 저는 역사가 우리의 가장 위대한 스승이라며 사실상 거절의 뜻을 내비쳤습니다. 그날 밤 메콩강의 습한 바람이 불어오는 연구실 창가에서 저는 노트에 한 문장을 적어 넣었습니다. 무기는 결국 힘이 없음을 스스로 증명하는 도구일 뿐이라고 말입니다. 어느 날 남중국해에서 들려온 긴급 보고는 제 서재의 고요함을 무참히 깨뜨렸습니다. 실사격 훈련을 빙자한 무력 시위와 함께 우리 어선이 나포되었을지도 모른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급하게 소집된 국방부 비상대책회의실의 공기는 물보다 더 무겁게 가라앉아 있더군요. 모두의 얼굴에는 짙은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침묵을 깬 것은 역시나 탄소령이었습니다. 해군의 전력으로 충분히 대응이 가능하다는 그의 목소리에는 일말의 흔들림도 없었습니다. 꽝소령 역시 정글의 깊숙한 곳으로 적을 유인해 격퇴할 수 있다고 힘주어 말했지요. 저는 수많은 역사 자료들을 펼쳐 보였지만 눈앞에 닥친 위기는 과거의 기록 속에서 해답을 기다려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상부는 한국에서 열리는 연합훈련에 참관단을 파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저와 꽝 그리고 탄이 그 불명예스러운 임무를 함께하게 되었네요. 오랜 경쟁관계에 있던 도이 장군은 떠나는 저희에게 의미심장한 말을 던졌습니다. 외국 무기상들이 파는 것은 성능이 아니라 값싼 환상일 뿐이라는 경고였죠. 그의 압박은 제 어깨를 더욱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한국으로 떠나기 전날 밤 저는 낡은 지도를 조용히 접었습니다. 그리고 노트에 적어두었던 한 문장에 더욱 굵게 밑줄을 그었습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 자신을 스스로 지켜내야만 한다고 말입니다. 훈련장에 도착한 제 눈에 들어온 것은 강철로 만들어진 거대한 야수 케이 구 자주포였습니다. 포신을 하늘로 향한 채 조용히 서 있는 모습은 그 자체로 하나의 거대한 질문처럼 느껴지더군요. 저희를 안내한 한국의 파견 장교는 어떤 감정도 내비치지 않은 채 냉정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것은 전쟁을 보여주는 자리가 아니라 성능을 검증하는 자리일 뿐이라는 설명이었습니다. 곧이어 훈련 조건이 입력되기 시작했습니다. 혹서와 폭우 그리고 질척이는 진흙까지 마치 베트남의 시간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환경이었습니다. 저는 그저 말없이 지켜볼 수밖에 없었네요. 신호가 떨어지자 케이 구는 마치 살아있는 생물처럼 진창을 가르며 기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거대한 몸집이 그렇게 빠르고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다는 사실이 놀라웠습니다. 목표 지점에 도착하자마자 사격 제원을 계산하는 데 걸린 시간은 눈을 한번 깜빡이는 순간에 불과했지요. 육중한 포신이 하늘을 향해 들썩일 때 제 심장은 철렁하고 내려앉는 듯 했습니다. 잠시 후 모니터에 찍혀 들어오는 정확한 탄착 지점의 숫자들이 제 모든 생각을 정지시켰습니다. 훈련이 끝난 후 한국의 엔지니어는 정비와 탄약, 보급, 그리고 훈련 프로그램을 하나로 묶은 종합적인 패키지를 설명해 주더군요. 저는 주저하며 마음속에 질문을 던졌습니다. 무기는 결국 전쟁을 부르는 비극의 씨앗이 아니겠느냐고 말입니다. 다음 모의전은 꽝소령이 설계한 정글 전술과 케이 구의 화력을 결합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베트남의 지형과 똑같이 만들어진 정글과 늪지 곳곳에 케이 구이 은밀하게 배치되었지요. 꽝소령의 전술에 따라 소규모 부대가 적을 유인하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케이 구의 강력한 간접 화력이 연동되었습니다. 레이더의 표적이 나타나고 사라지기까지의 그 짧은 순간에 정확한 탄착이 이루어지는 광경은 실로 믿기 어려웠습니다. 하늘에서는 보급 드론이, 땅에서는 보급 차량과 인력이 마치 한 몸처럼 유기적으로 움직이며 작전을 지원하더군요. 이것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하나의 완벽한 시스템이었습니다. 늘 무표정을 유지하던 꽝소령의 얼굴에 아주 미세한 균열이 가는 것을 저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나지막이 혼잣말처럼 중얼거리더군요. 우리의 정글도 이제 새로운 도구를 원하는 것 같다고 말입니다. 모의전 데이터가 모니터에 하나씩 쌓여갈수록 제 연구실 책장에 꽂힌 수많은 논문 속 문장들이 희미하게 빛을 잃어가는 듯 했습니다. 그때 한국 측 담당자가 다가와 현지 언어와 음식, 그리고 생활 방식까지 고려한 지원 계획을 제시했습니다. 저는 그때 처음으로 제 노트에 새로운 단어를 적어 넣었습니다. 그것은 의존이 아닌 연결이라는 두 글자였습니다. 바로 그때 본국으로부터 긴급 메시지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도이 장군이 미국의 무기 공급선과 비밀리에 접촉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국방부 내부망에는 한국의 장비는 결국 대체재에 불과하다는 내용의 메모가 유출되기 시작했지요. 저희는 즉시 미국 측이 제시한 납품 시기와 기술 이전 조건 자료를 검토했습니다. 서류를 가득 채운 숫자들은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 행간에는 지연이라는 단어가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반면 한국 측이 제시한 패키지는 모든 것이 명료했습니다. 즉시 운용이 가능하며 현지 협력을 최우선으로 한다는 약속이었지요. 상황이 급박해지자 국회 공청회를 통해 국민들에게 모든 것을 설명하자는 제안이 나왔습니다. 저는 결국 수많은 자료를 들고 증언대에 올라서야만 했습니다. 경제 전문가인 투언 의원은 섣부른 결정이 가져올 경제적 위험을 경고했습니다. 저는 그의 주장을 반박하는 대신 억지력을 갖추지 못했을 때 우리가 감당해야 할 더 큰 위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수많은 질문과 답변이 오고 간 끝에 저는 마지막으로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우리가 들여오는 무기는 비록 외국의 것일지라도 그것을 운용하는 정신만큼은 반드시 베트남의 것이어야 한다고 말입니다. 남중국해의 군사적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정부는 케이 구의 실사격 훈련을 전국에 생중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노이의 분위기 좋은 카페에서부터 호치민의 비좁은 골목까지 베트남의 모든 국민들이 숨죽인 채 화면 앞으로 모여들었지요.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세차게 쏟아지는 폭우 속에서 케이 구의 포신이 서서히 하늘을 향하는 순간 도시의 모든 숨소리가 잠시 멎는 듯 했습니다. 그 짧은 정적은 모두의 마음속에 자리한 불안의 무게였을 겁니다. 과연 우리는 스스로를 지켜낼 수 있을 것인가? 모두가 같은 질문을 던지고 있었습니다. 굉음과 함께 발사된 포탄이 목표 지점을 정확히 감싸 안는 순간 누군가의 울음이 가장 먼저 정적을 깨뜨렸습니다. 그것은 안도의 눈물이었고 새로운 희망의 시작이었습니다. 중계 카메라는 아버지의 손을 꼭 잡고 있던 한 어린 소년의 모습을 비추었습니다.
그 아이는 맑은 눈으로 이제 우린 혼자가 아닌 것이냐고 묻고 있었지요. 해설석에 앉아있던 저는 마이크에 대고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전쟁을 위한 포성이 아니라 평화를 강요하기 위한 우리의 단호한 준비라고 말입니다. 그날 밤 하노이의 밤하늘에는 국민들의 박수 소리가 마치 비처럼 흩날렸습니다. 그 후 해안으로 상륙하는 적을 저지하는 합동 모의전이 실시되었습니다. 해군과 육군, 그리고 공군의 모든 전력이 케이구가 하나가 되어 교차 연동하는 복잡한 훈련이었지요. 탄소령은 잠수함을 이용해 적의 주력 함대를 유인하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그 사이 케이구는 적이 상륙할 가능성이 높은 해안 교두보에 강력한 억제 화력을 제공하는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바다의 조류와 해안의 지형 그리고 포위, 사거리까지 복잡하기만 하던 수많은 수치들이 비로소 하나의 완벽한 문장처럼 합쳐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그 광경을 바라보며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훈련이 절정에 달했을 때 탄소령의 목소리가 무전을 통해 흘러나왔습니다. 육지의 포가 드디어 바다를 지켜주고 있다는 감격에 찬 목소리였습니다. 관측소에서 함께 훈련을 지켜보던 꽝소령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더군요. 우리의 정글도 이제는 외부와 손을 잡는 동맹을 가질 수도 있겠다는 그의 표정은 그 어떤 말보다 많은 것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저는 제 연구 노트에 통합 억지라는 이름의 새로운 장을 펼쳤습니다. 마지막 사격이 끝나자 세차게 몰아치던 파도와 뜨겁게 달아오른 포신이 마치 같은 호흡을 내쉬는 듯 했습니다. 도입을 결정하기 위한 마지막 회의는 그 어느 때보다 무겁고 치열했습니다. 도이 장군은 마지막까지 미국이라는 선택지를 놓지 않았습니다. 한 나라의 국격은 결국 어떤 브랜드의 무기를 사용하느냐에 따라 결정된다는 것이 그의 주장이었지요. 투원 의원은 만약 우리의 선택이 미국의 심기를 건드린다면 상상 이상의 경제 제재와 투자 철수가 이어질 것이라는 현실적인 위험을 펼쳐 보였습니다. 저는 두 사람의 논리를 모두 경청한 뒤 조용히 칠판 앞으로 걸어나갔습니다. 그리고 시간이라는 새로운 변수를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저는 칠판에 큰 글씨로 이렇게 적었습니다. 브랜드는 선택의 무게를 더할 뿐이지만 시간은 우리에게 생명 그 자체라고 말입니다. 제 말이 끝나자 꽝소령은 정글 지형에 최적화된 부대 재발전 계획을, 탄소령은 해군과의 구체적인 연동표를 차례로 내밀었습니다. 그때 회의실 문이 열리고 한국의 파견 장교가 들어와 현지 생산을 위한 로드맵과 구체적인 기술 이전 조건까지 명확하게 제시했습니다. 논쟁의 목소리는 점점 커져만 갔지만 그보다 더 선명하게 보이는 것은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수 있는 미래의 그림이었습니다. 최종 검증 시험이 있던 날은 유난히도 무더웠습니다. 기온은 섭씨 사십 도를 넘어섰고 습도는 구십 퍼센트에 육박했지요. 진흙과 급경사가 뒤섞인 최악의 복합 조건 속에서 마지막 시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케이 구는 이전보다 훨씬 단축된 시간에 사격 제원 갱신을 마쳤고 보급 차량은 예정된 시간보다 먼저 도착해 임무를 완수했습니다. 잠시 후 포문이 개방되고 발사된 포탄의 탄착군은 예측했던 범위보다 훨씬 좁은 영역에 정확히 모여들었습니다. 그 광경을 지켜보던 꽝소령은 손에 쥐고 있던 낡은 정글 교범을 조용히 접었습니다. 탄소령은 자신의 해군 연동표에 남아있던 마지막 빈칸을 채워 넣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더 이상의 의심이나 불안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제 연구 노트에 적혀있던 의존이라는 낡은 단어 위에 굵은 선을 긋고 그 옆에 연합자주라는 새로운 개념을 적었습니다. 실험 종료를 알리는 서명란 앞에서 도이 장군의 펜촉은 한동안 허공에서 떨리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그는 마침내 서류 위에 자신의 이름을 새겨 넣었습니다. 그것은 하나의 편견이 과학적 증거 앞에서 무너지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정부는 케이 구 자주포의 단계적 도입과 함께 일부 물량은 현지에서 직접 생산하기로 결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곧이어 한국과의 기술 인력 교류 프로그램이 시작되었고 베트남의 미래를 이끌어갈 젊은 엔지니어들이 뜨거운 열정으로 모여들었지요. 새로 문을 연 정비학교의 첫 번째 교관은 베트남인이었습니다. 한국에서 파견된 기술자들은 그저 뒤에서 조용히 미소 짓는 조력자의 역할을 할 뿐이었습니다. 탄약을 보급하고 장비를 정비하며 훈련을 진행하는 모든 일정표가 베트남의 시간에 맞춰 새롭게 재편되었습니다. 저는 첫 강의를 시작하는 학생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무기를 수입하는 것이 아니라 평화를 지키는 기술을 우리 것으로 습득하는 과정이라고 말입니다. 얼마 후 도시의 대형 전광판에는 평화는 흘린 땀과 철저한 준비 속에서 나온다는 문구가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제 논문의 서문을 완전히 새로 고쳐 썼습니다. 외세의 위협을 경계해야 한다는 낡은 문장 대신 신뢰할 수 있는 동맹과 함께 미래를 열어야 한다는 다짐으로 말입니다. 의회 비준이라는 마지막 절차를 앞두고 거리에서는 반대 시위와 찬성 집회가 동시에 열렸습니다. 투원 의원은 방송 토론에 나와 다시 한번 경제보복의 가능성을 언급하며 국민들의 불안을 자극했지요. 저는 반대편 토론자로 참석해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그 누구의 적이 되기를 원치 않으며 단지 우리의 소중한 시민들을 안전하게 지키고 싶을 뿐이라고 말입니다. 그때까지 침묵을 지키던 도이 장군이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 조용히 자료 하나를 카메라 앞에 내밀었습니다. 그것은 미국 측으로부터 도착한 공식적인 납품 지연 통보 공문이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방청석에 앉아있던 한 시민이 자리에서 일어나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제발 우리 아이들이 더 이상 피난 가방을 매는 일이 없도록 해달라는 절절한 외침이었습니다. 그 한마디는 그 어떤 논리적인 주장보다 무겁게 토론장을 울렸습니다. 잠시 후 의장은 최종 표결을 선언했습니다. 의회 본회의장의 대형 전광판에 통과라는 두 글자가 선명하게 떠오르는 순간 제 심장은 태어나서 처음으로 깃털처럼 가벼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첫 번째 통합훈련이 열리던 날 케이구의 포문과 남중국해의 파도가 마치 하나의 박자에 맞춰 뛰는 듯 했습니다. 탄소령은 무전을 통해 해군의 모든 준비가 완료되었음을 알렸고 꽝소령 역시 전술 연계에 아무런 이상이 없다고 보고했습니다. 저는 관측소에서 더 이상 희뿌연 포연을 보지 않았습니다. 대신 저의 눈에는 명중률과 보급시간, 그리고 복구 속도와 같은 명확한 숫자들만이 보일 뿐이었습니다. 모든 훈련이 끝난 후 한국의 엔지니어가 제 손에 작은 황동 케이스 하나를 쥐어주었습니다. 그것은 연습탄의 피탄 구경 표식이 새겨진 평화를 위한 기억이라는 이름의 기념품이었습니다. 저는 그것을 조용히 주머니에 넣으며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무기는 비록 외국의 것일 수 있지만 이 땅을 지키고자 하는 뜨거운 마음만큼은 온전히 우리의 것이라고 말입니다. 훈련이 끝난 하늘이 맑게 개이자 멀리 도시에서 아이들의 운동의 함성 소리가 바람을 타고 들려왔습니다. 평화로운 그 소리는 그 어떤 굉음보다도 더 크게 제 가슴을 울렸습니다. 저는 시원하게 불어오는 메콩강의 바람을 깊이 들이마시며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고 말입니다.